엄마차 세차 나온 기념으로 우리 이제 캠핑장 가는 거야, 다하나. 캠핑도 하고 내일은 워터파크도 가자, 알았지? 오케이, 출발! 출발!
아, 이걸 찍어달래, 아빠가.
아니, 다현이 소감도 어때? 뒤에 나오니까 좋지? 거기서 뭐하니?
원샷!
<laughs> 올라오기 성공했어? 잘했어. Good! 자, 퀴즈야. 너네 둘이 먼저 같이 갔던 거 기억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
뭐? 정답!
정답.
에버랜드!
에버랜드 간 적 없는데.
거짓말 치지 마!
거기 에버랜드 아닌데.
캠핑!
<gasps> 캠핑 갔던 거 기억나? 다현이도 기억나? 그리고 또 어디 갔는데? 우리 바다도 갔었는데 기억나? 안 나?
짭짤한 물도 먹고, 불가사리도 먹고.
우리 레고랜다.
단 아빠 퀴즈 내볼게. 되게 예쁜데 아빠한테만 괴물인 것은?
정답!
응.
윤성희.
하다 보니까 벽화마을이 있네. 이렇게 뭔가 이쁘게 잘 칠해놨네. 폐광지역이라 이런 걸 좀 이렇게 테마로 해놨구만. 이 벽화가 테마가 있어서 되게 좋네. 오, 하루를 마치는 목욕. 아, 내일을 위하여. 잘 그려놨다. 저 뛰기 너무 좋다. 이런데 살면 맨날 뛰겠네. 넌 안 뛰고 뭐 하는 거야? 5km가 뭐야, 새끼야.
5.5 뛰었어.
딱 10km 채웠다. 아, uphill이라 너무 힘들어.
아, 형.
워터파크 갈 사람!
저요.
저요, 가자.
아니, 그게 아니야. 나 바래. 엄마, 나 얼른 수영해.
하이원 워터월드.
확실히 뭘
평일이라 진짜 사람들이 없다, 그지? 워터월드 가보자. 자, 입장. 출발. 출발. 와! 아, 잘 노는데. 파도 엄청 센데? 쟤는 진짜 잘해, 이제. 바닥이, 우!
안 돼!
<laughs> 잘했어.
그냥 그렇게 계속 안
똥아, 꽃이 피었습니다. 같이 타나 본데? 같이 타려고? 괜찮아. 자, 하나, 둘, 셋! 우! <laughs> 잘했다. <laughs> 안녕. 오, 여기서 다 보이네. 그지? 엄마 어디 있지? 가라, 물속에 뭐가 있나봐. 물안경 끼고 봐봐. 뭐 있어?
어.
뭐를 봐?
안에 있는.
형이야, 바디 슬라이드 한 번 더 타야지. 와, 오, 재현이 상어네, 상어. 아, 잘한다. 우와. <laughs> 식당 잘 골랐어, 그래도.
서로야, 거기 얘도 싫어. 말을 못해.
알았어. 오늘 잘 골랐네, 어쨌든, 그지?
아, 애들 먹을 메뉴가
밖에 아닌 게 좀 아쉽긴 한데. 저기서 먹어야 분위기가 나지. 분위기 제대로구만. 좋아. 짠짠. 짠, 와, 짠. 원샷. 자연도 짠. 짠. <laughs> 너 표정이 왜 이래? 졸려 아직도?
나 빨간 거?
자, 먹어봐. 매운 닭갈비 도전.
매우면 마요네즈랑만 먹어도 괜찮은데.
도전. 도전.
어때? 맛있어? 더 줘? 오케이. 오케이. 안주가 너무 좋아. 맛있어, 성이야? 잘 뽑을 수 있지? 거기 있는 거 다 뽑아. 도전! 아, 막 누르면 안 돼! 다나 똑바로 앉아. 저 앞에도 나오잖아.
아빠,
저 큰 걸로 봐.
안 나와.
아니, 앞에 나오잖아.
소리가 안 들려.
지금 골라. 전하연! 하나 더 먹어. <laughs> 나이스. 야, 임성이 왜 저러냐? <laughs> 임성이 취했어?
더러워, 구르지 마. 여기 애들 다 발로 하는 데야. 쟤 잡아봐. 이거 장난 아니야. 최대한 잘하지? 우와. 다현이 봐. 왜 저래?
자, 놀다 갑니다. 잘 놀았지? 이제 또 어디 갈까? 산양목장. 출발!
아니야.
그러면. 자, 커피 한잔 하자. 좋은데? 오, view가 장난 아니네. 오. <laughs> 날씨도 너무 좋네. 알았어. 와. 다현아, 여기 진짜 장난 아니다, 그지? 야, 뭐 풍경이. 야. 다현이도 가봐, 한번. <laughs> 무서워? <laughs> 다현이 쫓아오는데? 와, 진짜 좋다.
야, 이런 데가 다 있냐? 그지? 여기 진짜 잘 왔다. 야, 무섭다, 이거.
이거 가려야 될 것 같아.
야, 아, 난 가렸어. 어우, 다 일로 오잖아. 어우, 야, 야, 뭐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야, 배고파?
내가
딴 사람들이 먹이 안 줘?
모기가 얼마야? 모기는 많이.
애기는 너무 귀엽지? 다현아, 앉아서 봐봐.
자, 애기는
토끼한테 가봐, 다현아.
일로와, 이건 괜찮잖아.
응, 응.
이제 여기 없어, 주위에. 다현아, 일로와, 여기.
가지마, 그럼.
알았어.
<laughs> 얘는 애기잖아, 그지? 안녕. 애기 쓰담쓰담 한번 해봐. 다현아, 봐봐, 애기 줄게, 애기. 애기. 잘 먹지? 먹어?
아빠가 유인할게.
너도 줘?
일로 와, 나오잖아.
아이 새끼야. 귀여워.
애기 있어?
저기.
어, 완전 새끼네. 진짜 귀엽다, 그지?
산타 할아버지 번.
잘 놀았다, 몽투랑, 그지? 태백여행 어땠어, 다현아? 재밌었지? 어땠냐고? <laughs> 이제 집에 가자. 갈 길이 멀다. 또 오자, 태백. 바이바이. <laughs> 잘 놀았다. 잘 가. 빠이빠이. 안녕. 채영이도 잘 가.
고마워, 채영이 놀아줘서.
<laughs>
안녕, 다음에 또 봐.
다음에 또 놀자.